시끄러! 난 사람을 불러도 힘들다고! 다 입 닫아! 뭐야, 미친. 뭐야, 미친. 뭐야, 미친. 렉 걸렸어. 길이 어디지? 무게? 무게 이거 보는 거 아닙니까? 장비 중량? 장비 중량 이거 16점 몇 보는 거 아니야? 아이씨, 놀래라. 얘 뭐지? 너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16점 몇으로 하는 게 좋다고요? 무게? 아, 그래요? 낮추는 게 좋다고? 이러면 되지? 됐네, 10.2. 알아, 나도. 근데 얜 별 도움이 안 되긴 하더라고. 무게 10으로 맞췄어요. 됐죠? 어때요? 됐지? 풀 뚫고 나오네. 됐지? 10. 한 개 더. 됐지? 쟤 공격 안 하던데? 야옹이 쉿. 나 이거 화염구 못 쓸 것 같은데? 잠깐만. 제가 화염구를 못 쓸 것 같습니다. 아니, 야, 마법사야, 잠깐만. 비켜봐. 와! 누가 얘 좀 때려줘요! 야!
너 말고 너 졸로 가. 고마워요. 너 말고 고마워요. 넌 저로 가고. <laughs> 이 10,000원 벌었다. 보스한테 사과해. 해라타고라냐. 야, 씨. 쟤가 비겁한 거 아니냐? 막, 그 유도탄 쏘고 막, 하늘 날고, 그만 도와주게 영채지. 아, 싫어. 에이씨, 뭐야, 이거 끝없는 답이야? 에이, 싫어. 도움받을 거야. 혼자 안 깰 거야. 뭐야? 뭐지? 뭐야? 대장장이 아저씨. 대장장이 아저씨. 대장장이 아저씨 왜 이래? 아! 사실 나비는 안 잡아도 되는. 정말이야? 아! 아, 잠깐만. 아니, 이런 미친. 장난. 아니, 이런 미친. 쫓아오지 마라. 그지 깽깽이 때라. 매우 가슴이 아프다, 지금. 와, 이런 더러운 세상. 자, 튜토리얼 그만하고 보스나 잡자. 무슨 개똥 같은 소리예요. 여기 있겠지? 나의 인간성과 요 위에 있겠지? 나의 인간성과 소울? 요 위에 있겠지? 아래 없으면 위에 있을 거야. 그렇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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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후! 조심해서 가자. 천천히 내려가면 돼.
이제 여기서 또 뭐 어디로 튀어가야 되지? 아까 그 열쇠 열어야 되나? 얘 여는 거 맞겠지? 명령어, 뭔 명령어? 이북에 난 명령어가 없다네. 설정하는 걸 모르기 때문에 설정을 못하고 있었지. 없어! 설정하는 법을 모르거든. 싹두기를 내가 몰라. 싹두기 하는 법을 몰라요. 제가 컴퓨터를 다룰 줄 많이 어우, 야우. 안녕하세요. 누군가 해주면 좋겠지만 그런 거를 내가 못해서. 아니. 올라오게. 멍청한 녀석. 근데 싹두기를 쓸 필요가 있나? 멘트는 내가 치면 되잖아. 아, 여러분들이 불편한가요? 뭐 할 건데 싹두기로? 싹두기로 할 게 뭐가 있는데? 내려와. 내려와, 새끼들아. 내려와. 내려와. 어딜 주둥아리를 팍, 씨. 죽을라고. 너가 그나마 낫다. 어제 다른 애 거 보는데 첫 보스 200트 만에 잡더라. 미친. 수용소 데몬을? 수용소 데몬 그 이상한 아우, 놀래라, 아저씨. 우리 천천히 합시다, 선생님. 좋겠다. 나도 이거 검 받아서 이거 쓰고 싶다. 놀랍지? 난 유튜브 각 보는 줄 알았는데 실력이. <laughs> 이거 소울류 게임은 사람마다 달라서 다 그럴 거예요. 저는 인왕이나 다크소울3 같은 거 비교적 되게 좀 빨리 끝냈어요. 응. 비교적 되게 빨리 끝냈습니다.
나도 다크소울 3로 해서 소울류를 처음 해보는 건데 근력도 40 필요하다고 해. 제가 들고 있는 게? 안 써야겠다. 다크소울 3를 처음 해봤었는데 소울류를 그것도 은근 비교적 빨리 끝냈습니다. 야, 무슨 소리야. 내 유튜브 영상 가면 신 다크소울 말고 그냥 구 다크소울 보면 나도 엄청 제대로 했다고 도움 안 받고. 아니 미친 아저씨 잠깐만요. 어디서 나온 거야 이 양반. 꼴. 아! 싸가지 없는 이 나무 새끼 이거 씨. 가라 이놈아. 3가 어렵다고요? 나는 3가 엄청 3만 할 땐 몰랐는데 3가 쉬운 거였어. 뭐야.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기 여는 건가? 아니네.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나는 3하고 이거 해보니까 3는 진짜 쉬웠어요. 뭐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1이 어려운 사람도 있고 뭐 그런 거죠. 근데 나는 확실히 3가 되게 좋았어. 아니야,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거지만. 자, 거북이님은 내가 저번에 그거 다크소울 3 할 때 오셨잖아요. 가지지 못한 자 할 때. 근데 제 유튜브 영상 가시면 사실은 제가 그 전에 가지지 못한 자로 도전하기 전에 그 기사로 도전을 했었어요. 기사로 깨서 DLC까지 마무리 다 짓고 도움 없이 싹 지은 다음에 이번에 24일날 이거 원 리마스터가 나오기 전에 가지지 못한 자로 한 번 더 기간이 있으니까 도전을 하자 해서 도전을 했던 겁니다. 그때 거북이님이 온 건데 가지지 못한 자로 처음 도전한 거였어요, 그때는. 근데 그때는 그냥 론돈 그 다구리로 해서 그 컨텐츠로 간 거였습니다. 알겠습니까? 거북씨. <laughs> 어때? 마음에 막 무너져?
<laughs> 내가 막 힘들게 도와준 사람이 이미 한번 깬 사람이어서 거북이의 마음이 무너진 건가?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거북이는 그렇게 상처를 받았다. 뭐야, 아, 한번 쉬었지. 깬 사람이 실력이 아니라 믿기지 않. <laughs> 얘들아, 잠깐만. 아니, 아! 그렇죠. 깬 사람이 실력이 아닌 것 같죠. 사실 처음에 할 때는 그 백령인 같은 거 아예 안 부르고 하는 걸 목표로 해서 프리대 잡을 때 게일 부른 거 말고는 아예 도움이 없이 갔었거든요. 용룡이 잡을 때랑. 그래갖고 설리번하고 무이가 22트, 23트로 최대 그거였어요. 제일 많이 잡은 그거 킬로. 무이가 23트, 설리번이 22트였어요. 그게 제일 그거였습니다. 아이씨, 뭐야. 뭔데, 아이 놀래라. 무명왕은 아마 그거일 거예요. 무명왕이 설리번이랑 무이보다 덜 죽었을 거예요, 제가. 제가 알기로는 용용 마지막 미디르는 모르겠는데 무이가 제일 오래 걸렸을 거예요. 군다도 모르겠네. 설마 무명왕도 안 잡은 찐따야? 잡았거든요. 다 잡았어요. 하나도 빠짐없이. 거기 있는 애들 모두 다. 그때는 그 프리데 아래 그 다리 잘라가지고 그 뭐지 늑대인가? 그것도 잡았었을 겁니다. 무이가 진짜 느려서 어려웠어요. 한 반박자 정도 공격하는 게 느려가지고 진짜 무이가 진짜 어려웠어. 그 누가 나중에 시청자분 중 한 명이 무이 엉덩이만 보고 쫓아다니면 된다고 해가지고 <laughs> 엉덩이만 보고 다녔지 진짜. 얘네 모형처럼 생겼어. 매달려 있는 게.
처음 할 때 잡기 피하기가 힘들어져 <laughs> 터져 죽은 게 많. 나는 걔가 그냥 기본 공격할 때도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애초에 얘가 공격이 느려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어디로 갑니까? 빨리 말해요. 빨리 말해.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해 이제? 대체 난 이제 또 뭔 새로운 걸 발견하러 가야 되는 거죠? 뭐야, 얘 이쁘다. 캐릭터 옷 좀 봐. 얼굴은 아닌데 생긴 옷이 이쁘게 생겼어. 아까 그냥 아까 그 두 번째 뱀 두 번째 뱀? 두 번째 뱀? 두 번째 뱀? 대장장이한테 불신화 주라고? 두 번째 뱀이 어딨지? 여기? 야, 미친, 나 갇혔어. 망했다. 아니! 개! 더러운, 야! 놔! 놓으라고. 아! 도망가! 으, 으. 아, 이게. 아, 그, 아, 으, 아, 으, 아. 그, 아, 으. 용검이니까 이길 수 있다고요? 용검으로 맞아봤어요? 맞을래요? 4대1인데? 이런 미친놈들, 나무떼기들이. 와, 나와. 나와봐. 어디 한번 와 보시지. 와봐. 난 여기선 죽어도 두렵지 않다. 쏘리. 아니, 아니, 미친. 뭐라고? 저기 뭉쳐져 있을 때 뭐? 용검 고급 시계랑 레스토랑에서 이미 많이 맞아서 안 맞아도 돼. 아, 두 번째 용이 어딨지? 아, 맞아. 이거 용검 그거 쓰면 내구도 파괴된다 했어. 그래서 안 쓴 거야. 아니, 미친놈들아, 잠깐만 다굴 좀 까지 말아봐. 야.
아니, 야! 이런, 씨. 수밤. 씨. 아, <laughs> 어, 아, 미친. 꺼져, 이 나무 새끼야. 꺼져. 가. 사라져버려. 뭐야, 넌 또, 씨. 불태워볼란 게, 씨. 그럼 이제 근력 2만 더 올리고 스바이 들어가시겠. <laughs> 지금 지연이님을 그냥 센 무기. <laughs> 이것도 그다지 센 것 같진 않은 것 같아. 그다지. 쿨적. 이것도 그다지 그렇게 막 센 거 막 우악하면서 센 것 같진 않은데? 여기가 첫 번째 용, 아니 첫 번째 용이래. 첫 번째 도마뱀. 연놈이 두 번째. 얘가 두 번째 맞나? 모형처럼 생겼어. 안 움직여갖고. 아니 여길 또 왜 와? 난 네가 그거 쓸 때가 제일 좋더라. 그냥 이렇게 후드려 패면 되기 때문이지. 잘 있어. 얼마나 잡았어요, 나비. 잡았어요. 버스 탔습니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이 두 번째 도마뱀 아니야, 이게? 여기 있던 애가? 나무 새끼 나올까 겁나는데. 아저씨한테? 이 아저씨? 여 위에 있던 아저씨? 이 아저씨한테 말 걸 수 있는 거야? 이 아저씨 이미 끝난 거 아니었어? 여기 있던 아저씨 끝난 거 아니야?
아, 이 아저씨 죽었으니까 저기 있는 아저씨한테 가자는 거야? 아, 살아있는 아저씨 주라고. 살아있는 아저씨한테 주라고. 난 또 저 아저씨한테 불씨 주면 저 아저씨가 살 줄 알았지. 왜 이렇게 내 캐릭터 쩔뚝거리는 거 같지? 불쌍하게? 맨발이어서 그런가? 미안하게 시리. 잘 있어. 난 지금 뛰어서 간다. 나중에 보자. 못 먹어서 그래. 미안하다. 못난 주인 만나서. 내가 미안해. 이거는 화투불로 이동을 못하네. 개빡치네. 왜 얘는 화투불로 이동 못하냐? 왜 순간이동 안 되냐? 넌 또 뭐냐? 순간이동이 안 돼. 검은숲 계속 깨려면 안드레한테 아이템 사. 아, 아까 그 열쇠 그거? 거기 들어가서 2만 소울이 없어서 안 깨겠습니다. 돈이 없어서. 더 깨고 싶지만 돈이 없는 관계로 깰 수가 없네요. 그럼 이만. 뭐야 너. 어디 열쇠를 그렇게 2만 소울을 미친 거 아니야? 너무 비싼데? <clears throat> 아저씨 날로 드시는데? 요, 히사시 부리.
I could. Why not? Magnificent.
열쇠를 주는 게 어때?
Be disappointed. I could.
아니, 열쇠를 이거야? 이거? 아르토리우스의 문장? 숲 중간쯤에 닫힌 문을 여는 문. 와, 이 아저씨 도둑이네.
I'll be seeing you then.
잘 있어. 도둑이야. 이분의 7,000솔씩 무한 파밍이 되는 버그성 지역에 가까워서. 아, 그래? 저 양파 아저씨나 도와주고 싶은데. 그거 하다가 내가 죽지 않을까? <laughs> 그거 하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됐다. 아니, 이거 보스 잡는 거 쫓아가갖고 노가다 뛰는 게 훨씬 돈 더 많이 벌걸? 내 상황에서는? 이거 뭐야, 가고일인가? 걔랑 그 강아지 두 마리랑 어떻게 그렇게 진실을 깨뜨, <laughs> 미친 양반들. 차라리 가고일이나 저거 그 강아지 두 마리 나오는 애 그거 두 개 노가다 뛰는 게 저는 돈 더 빨리 벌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그 노가다를 더 빨리 할 것 같아요. 돈 버는 걸. 제가 전 잘 알기 때문에 저를. 뭐야, 앞에 있는데 쏘지도 못하고. 넌 또 뭐야? 뭐야 넌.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서 노가다 하는 게 전 돈을 더 빨리 버는 방법입니다. 자, 지금 네, 7분 정도 시청하고 계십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지여니 트위치 좋아요 구독 한 번씩, 아, 팔로우구나. 팔로우 구독 한 번씩. 그러면 알람 울리면, 방송 시작하면 알람 울리니까 바로 올 수 있죠. 그리고 유튜브에 가시면 지난 게임 영상들이나 저희 집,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저희 집 고양이들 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laughs> 영상 보시고 지여니 채널 좋아요, 영상에 좋아요 하나씩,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고양이들이 있어요. 어때, 끌리지? 애기애기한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이거 교회 2층에 인간성 드심? 인간성 어떤 인간성? 여기 교회 2층에 인간성이 있어? 고양이가 귀여워서 구독 2번 해드립니다. <laughs> 아우 놀래라 씨. 얘 말하는 건 아니지? 저희 고양이들 애기 때 영상부터 있어요. 애기 때 영상부터, 그리고 지금은 뭐야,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는 영상도 있습니다. 먹었을 것 같은데? 다음, 아!
들어와, 이씨! 뭐야, 넌 또! 넌 또 뭐야? 개 막장이었다. 먹었으면 유감이라고? 먹은 거 같은데? 뭐야? 아니, 난 소울을 먹을 거라네. 그리고 제 방송은 오후라고 해야 되죠? 오후 12시에 시작됩니다, 여러분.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오후 12시에 시작해서 한 3시쯤 지금 방종, 3시? 4시쯤 방송하고요. 금요일은 아침 방송이었고 다크소울도 웬만하면 쉬는 날입니다. 저번 주 금요일처럼 야간으로 새벽 방송으로 하는 다크소울을 하는 날이면 제가 공지를 올리니까 공지 봐주시면 되고요. 거의 배그나 아니면 롤 이런 다른 공포게임, 다른 류의 이런 게임을 할 거니까 그렇게 한 번씩 그것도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방이는 버스 탔네요. 먹었을 거야, 저기 아이템. 먹었을걸? 시체에 그 걸쳐져 있는 거? 왜 안 돼? 뭐가 안 돼? <laughs> 왜? 턱! 나는 아무것도 얻은 게 없다네. 두 분의 팔로우와 5,000원의 후원을 얻었지. 그리고 지금은 얻은 게 없어. 난 내일 다시 돌아오겠니. 왜? 내일도 하잖아. 근데 이제 가야 할 곳이 뭔데? 불안하게. 왜 그래? 불안하게 왜 그래? 병자의 설마 아까 거기에요? 나 잠깐 내려갔다가 술 사고 왔는데? 설마. 설마 아까 그곳이겠어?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여니 처음 오신 분들은 트위치 구독 팔로우 한 번씩, 유튜브 술 사고 한 것보다 왜 더 심한 중이야? 안 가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다크소울을 끝내겠습니다.